대통령 되시면 용산, 청와대, 세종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안 가르쳐드려요.
<laughs>
세종, 아, 세종도 있네요.
지금 좀 젊으신 분들이 궁금해하는 거는 왜 그 대선 후보로서의 어떤 포스터나 이런 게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왜 없을까요? 이러고 좀 궁금해하더라고요.
아직 대선까지 좀 시간이 남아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얘는 기존 정당이 아니고 이제 무소속이니까 준비하는 데 약간 시간이 걸리죠.
네네.
네. 그리고 이런 준비들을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준비하는 게 아니고 완전히 신인들이에요. 정치하는 거 아무 관계없이 어, 저를 돕기 위해서 최근에 한 서너 달 사이에 들어온 분이 어, 이천사백 명. 이분들이 이제 이분들 중에 도와주는 분들이 있죠. 이분들이 이제 그 뭐 이것저것 하고 있어요. 그림도 그리고 있고, 요즘 아마 어, 내 유튜브에 보면 사진 같은 것들이 뭐 이렇게 들어 올라올 거예요. 근데 그 이 친구들이 만든 거예요.
음.
근데 잘 만들더라고. 요것도 최근에 시작했어요.
말씀 더 많이 하셔야 될 텐데 목 건강 관리 계획을 알려주십시오.
그러니까 옛날식으로 나는 서, 이번에 선거운동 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옛날처럼 뭐 광장에 가서 샤우팅하고 하는 이런 거는 열심히 해봐야, 많이 해봐야 만 명밖에 안 돼.
음,
아무리 많이 얘기해도. 몇백 명씩 있어도 백 명씩 있었다 그러면 백 번 지나야 만 명이 되잖아요.
맞아요.
대통령 예비후보 기자회견, 이건 이제 카드 뉴스를 보낸 거예요.
네.
어,
이것도 만 명.
봤어요.
그러니까 이, 저, 이 글로 쓰는 건 아무리 많이 잘 써도 칠천오백.
음,
이렇게, 예, 그럼 이걸로 하면 대충 써도 이만 칠천. <laughs> 지금은 이제 후보들이 많이 나오니까 분산돼서 그렇지. 뭐 얼마 전만 해도 이제 한번 이렇게 하면 또 십만 명도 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방식을 좀 바꿔야 된다. 다들 옛날식으로 하는 거예요.
국민의힘에서 선관위 시스템을 사용해가지고 정례 당선, 정례 그걸 하고 있잖아요.
음. 음.
근데 당내 경선하고 있는데 이번에 그래서 나경원 후보가 제가 알기로는 높은 지지율에서 떨어졌잖아요. 혹시 그것도 그러면은 선관위의 개입이 있었다고 볼 수 있는지.
이제 그 선관위에 우리 선거 관리를 맡기면 그냥 조작이 가능하지. 근데 <clears throat> 우리 선거 관리를 선관위에 맡겼었거든요. 이준석이 한 짓이에요. 이준석이.
그것도 이제 공개적으로 한 것도 아니고 나중에 <clears throat> 들켰어요. 네, 들켜서 이제 들통이 났는데 그렇게 하면 우리 마음대로 안 돼. 지금 선관위는 우리 당뿐만 아니라 뭐 얼마든 자기들의 예를 들면 의도에 따라서 뭐 사람 다 조, 조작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다 아시죠? 저 선거 결과 조작하는 건 다 아시죠?
네.
네.
거기서 이제 추론이 가능한 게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당의 당, 당의 당의 결정이거든요. 선관위 시스템을 사용한다는 거.
그럼 그 당에서 이준석이가 맡겼다니까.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걸 사실상 국민의힘이랑 민주당이랑 사실상 같은 세력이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좀 가지고 있어가지고 예민한 지능을 제가
음, 저들은 오랫동안 준비했고 우리는 그렇게 보니까 되는구나, 되는구나 이래갖고 따라가고 있고. 그러니까 저기는 아예 고아무개, 무슨 조아, 조아무개, 또 뭐 김아무개, 또 양아무개 이런 친구들이 벌써 오랫동안 준비를 했어요. 이 저 전자개 투개표에 의한 부정선거, 전자적 장치에 의한 부정선거를 오래 계획, 기획한 사람이고, 우리는 이제 그 보고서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아니지, 나는 뺐어요. <laughs> 그러니까 뭐 그리고 그렇게 되면 이걸 조작한 사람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당락을 결정해 주는 거야. 지난번 이제 대선도 윤 대통령이 본래는 그 투표 대선 직전 여론조사에 보면 대통령이 육, 칠 퍼센트 내지 십일 퍼센트 이렇게 계속 이었었어요. 여론조사가. 근데 갑자기 여론조사 하는 당일은 그냥 달랑달랑했잖아. 영 점 칠삼 퍼센트 이겼는데 이 사람 민심이 갑자기 바뀝니까? 바뀌지 않죠. 그러니까 이런 게 다 이제 그리고 하여튼 그 내가 얘기하는 여러 가지 부정선거의 증거들 이런 것들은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부정선거 아니고는 설명이 안 되는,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이제 부정선거를 바로 잡고자 하는 목표가 큰데, 그런데 지금 당에서는 부정선거 얘기만 해도 그냥 뭐, 어? 발작하잖아요. 거기서는 안 되는 거지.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반국가 세력, 반국세라고는 약칭하고 있는데, 대통령이 이제 나중에 그 물러나면서 두 가지 얘기를 했어요. 부정선거를 척결해야 된다. 반국가 세력을 척결해야 된다. 그 두 가지 얘기를 했는데, 당에서는 부정선거는 뭐 말만 해도 그냥 막 내쫓으려고 그러고, 그리고 반국세는 아무것도 안 하고.
음.
그래서 내가 요즘 이제 오늘 어제도 그러고 전교조 얘기를 했거든요. 전교조 얘기도 하고, 그다음에 나중에 이제 뭐 좀 되면 통진당 얘기도 하고 간첩 얘기도 하고 이제 그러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저자들이 나는 국힘에서 간첩 얘기하는 걸 들어본 일이 한 번도 없어.
간첩이 지금 현재 하고 있는데 언론에는 보도되는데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은 부정선거가 한국 안에서의 문제만이 아니에요. 국제적 카르텔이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시야를 넓혀야 돼요. 요즘 이제 중국이 굉장히 저 뭐라 그럴까 어, 미국하고 싸우면서 자유민주진영과 싸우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 캐나다 같은 데서도 캐나다에서도 북한이, 저 중국이 뭐라고 그랬어요? 거기서 이제 부정선거를 저질러 가지고 저 나라 간에 큰 논란이 생겼잖아요. 예. 이제 범세계적인 얘기예요. 우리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 아니고 우리가 정말 저 그 정신 차려야죠, 우리가.
대표님 덕분에 부정선거 막기 위해서 부방대 가입을 했거든요. 가입을 하고 이제 공직선거법을 이제 나름 보다 보니까 아까도 뭐 발표하셨지만 사전선거할 때 그 도장이 찍혀서 나오는 부분 백오십팔 조 삼 항이었나? 거기가 제가 만약에 참관인으로 들어갔을 때 그 규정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스톱을 외칠 수 있나요?
스톱을 외칠 수는 있지만 저 지금 스톱 안 해요. 그걸 시끄럽게 한다고 또 연행을 해. 그래서 우리는 이제 사, 저 부방대는 아예 딱 그, 저,
이의제기.
그걸 확인을 해가지고 법조항을 들이대면서 이의제기를 해요, 오히려. 예. 우리가 법조항을 대면서. 법도 몰라, 이놈들은. 법, 들, 법 들이대면서 하면 그냥 뭐 목소리만 커져. 그리고 시, 시끄럽게 했다고 소란행위 이런 걸로 이제 처벌한다고 하고 이거.
그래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진짜 이의제기서를 가지고 제출을 하시고 목소리를 낮 방해죄로 이렇게 얽힐 수 있으니까 단호한
조용조용하게, 그러니까 조용조용하게 왜 이래! 이러지 말고 왜 이러세요? 왜 이거 법에 법 따라 안 하세요? <laughs> 이러면서 잘못하면 고소되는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걸 제출하고
<laughs> 지금.
사진 찍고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이제 저, 저는 고소했어요.